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 생명의 삶으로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크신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본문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유대인의 왕이라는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일에는 표면적으로 보이는 것 외에 보이지 않는 내면의 의미와 사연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팻말을 십자가에 달았지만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그들의 조롱을 역사의 진실로 만드셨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향해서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는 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자기가 달릴 형틀인 십자가를 지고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가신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 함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고난의 길을 지나야 부활과 영생의 영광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문이 좁고 길이 협착해 찾는 이가 적지만 그 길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대속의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과 함께 처형당한 두 죄인 중 한 사람이 예수님의 죽음을 아주 정확하게 이해하는 장면이 나타나 있는데요. 그는 악행으로 처형당하는 자신들과 달리 예수님은 죄가 없다라고 고백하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에 고백을 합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간구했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예수님을 믿는 자의 죄를 다 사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한 대속의 죽음이었습니다. 빌라도가 폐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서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 붙인 것도 예수님의 죽음의 성격을 증언하고 있는 것이지요. 유대인들은 자칭이라고 하는 그 말을 써서 유대인의 왕이라는 예수님의 주장이 거짓임을 드러낼 것을 요구했지만 빌라도는 거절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사람의 증언과 행위를 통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하신 것을 증언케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네 조각으로 찢어서 나눠 가졌고요. 속옷은 제비를 뽑아 가졌습니다. 당시에는 옷감이 귀했기 때문에 군인들이 그러한 일을 행했습니다. 요한은 이러한 보편적인 사실 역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다윗의 예언으로 시편 이십이 편 십팔 절에 말씀했습니다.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러한 성취된 것임을 증명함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이 우연한 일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그리고 메시아 예언의 성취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요한은 또한 예수님의 이 십자가 고난 현장에서 자신과 관련된 특별한 장면을 소개해 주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어머니 마리아를 그에게 부탁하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형제들도 있었지만 사랑하시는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 마리아를 봉양해 줄 것을 부탁하셨고요. 요한은 그때부터 자기 집에 마리아를 모셨습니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을 감당하시는 현장에서 어머니 마리아를 제자에게 부탁하신 것은 완전한 하나님인 동시에 또한 완전한 사람이신 예수님의 진면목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본을 보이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큰 일을 하다 보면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무관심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크고 작은 모든 일에 풍성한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성도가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세심하게 돌보는 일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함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신 것 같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일어났던 많은 일이 메시아 예언의 성취이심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진리 가운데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복된 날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